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샌디쟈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샌디쟈드 리뷰 햇서버 임수환님 계정이고요. 먼저 계정을 빌려주신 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샌디쟈드 어떻게 키우셨는지, 어떤 육성법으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 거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일반 몹한테 회피가 얼마나 뜨고 평타 액티브 궁딜 감상, 그리고 세 번째 경기장에서 회피 토템을 끼고 회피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공격 토템 끼고 딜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감상을 해볼게요. 그리고 샌디자드가 상위 호환이라는 말이 많아요. 바로 크랩의 상위 호환이라는 말이 많고, 요번에 포획도 뚫렸기 때문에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샌디자드가 포획이 되기 전부터 쓰셨어요. 좋은 게 뜨셔가지고 에이플 그 지속성 쓰시고 계시고요. 네, 그리고 성격 같은 경우에는 훈련 60으로 찍어주셨고, 순발은 하나, 두, 3레벨로 2개 찍어주셨네요. 한 두세 개 정도 찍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성장률 A뿔, A뿔, SA, 네, 지속성이어가지고 좀 좋고, 네, 그리고 장난 아닌 게 회피가 52%잖아요. 근데 지금 공격 토템을 끼고 있어서 그런데 여기 회피 토템 바로 라비루 거를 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회피가 26%가 올라가죠. 끼면은 거의 미쳤어요. 77%잖아요. 그리고 스킬에 나잡아봐라는 스킬이 기력이 3개 이하면은 회피율이 22%가 올라가요. 거의 메카 카키급입니다 지금. 그리고 라비루가 기력을 준 다음에 그리고 궁극기를 쓰잖아요. 쓰면은 3개 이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턴 종료 때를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거의 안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킬은 거의 골고루 찍어주셨고요. 연구 같은 경우에는 채채, 공공, 순순, 치치, 그리고 회피 이렇게 찍어주셨네요. 그 다음은 아마 상태 이상 무시 찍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부적입니다. 부적은 공치 끼고 계시고요. 그리고 순발의 상태 이상 무시, 부적 좋은 거 많으시다. 그리고 방어 부적에 회피 이렇게 끼고 계시네요. 양기로도 치명타 부적이 있으시네. 되게 좋으시네요. 네. 그리고 코스튬은 끼고 계시고, 지금 약간 고민이 된다 하시는 게 딜로 어떻게 해버릴지 고민이 된다고 하시네요. 회피하고 순발을 끼면은 네, 2500이 2000이 되는데 회피가 거의 77%에 패시브까지 하면 99%가 되죠. 하지만 이 공격 명주 토템을 끼면은 아까 2500에 2000이었잖아요. 공격이 또 엄청 많이 올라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이것저것 한번 실험을 해보신다고 하십니다. 그럼 우선 자동 사냥으로 딜이 얼마나 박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보시죠. 라비루는 일단 방어로 놓고 샌디쟈드 기본 공격 한번 볼게요. 1200, 뭐야. 그래서 좀 말이 안 나왔어. 1279? 지금 공격 토템을 낀 상황입니다. 네, 다음에는 <laughs> 과연 몇이 나올지. 반격 6000? 반격도 좀 키우셨나 보네요. 네, 지금은 회피 확률이 감소가 됐죠. 일단은 방어를 하고 기본 공격 한번 더 보겠습니다. 깜짝 놀랐네요. 5887. 치명타가 뜨면은 거의 한 8, 9천에 뜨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액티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일 대상 액티브 침대포 7223. 다시 한번 볼게요. 치명타 뜨는 거를 봐야 할 것 같으니까. 치명타 딜 한 만은 나올 것 같은데요.
Can't stop myself from falling back.
와,
We get so
아, 또 안 떴네.
pull yourself away. Maybe we just need
뜨는 것 같아. 이번엔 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막 뱉어가지고 그냥 28,000이 떠요. 바로 궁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3개 이상 이하여가지고 회피 확률이 증가했어요. 뱉어! 31,947. 와, 미쳤는데요, 그냥. 딜이 아주 광역딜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진짜.
And you're so composed, and I'm so
다시 한번 신나게 뱉어봅니다. 이렇게 도발 같은 것만 안 걸려가지고 스킬만 계속 쓴다면은 회피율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네, 28,000. 네, 여러분들 경기장 한번 만나보시죠. 첫 턴은 싸그리 라비로 방어 넣고 프테라 방어 넣고 침대포로 트라로포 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련사는 적조련사를 죽이고, 우와, 5241. 액티브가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아요. 그럼 18,521. 이렇게 궁 해주고 너는 침대포.
회피가 계속 뜨죠? 웬만하면 거의 카키급이죠. 이거 지금 뚫으려면은 명중 100% 들고 와야 합니다. 이거 인정? 네, 여러분들 샌디쟈드 리뷰 한번 해보았고요. 자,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 약간 한 번에 궁으로 좀 쾌감을 보면서 맛을 보고 싶다 하면은 어느 정도 회피를 갖춘 상태에서 토템은 공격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나는 메카카키가 가질 수가 없다, 나는 현질을 100만원 하기 싫다 그러실 때 그냥 회피 순발이나 회피 공격 토템으로 장착을 하시고 두시면은 거의 회피가 99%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회피 공격 토템이 만약에 있다면 이렇게 키우시는 거 추천을 드릴게요. 네, 그럼 이상으로 샌디쟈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